이천이십이 년 시월 구일 오늘은 힐캠 사역을 통하여 또한 그 후에 소통을 통하여 목사님과 은사자들의 얘기를 한 내용을 보면 내 가족, 가족에게 나타나는 현상들이 많이 있는 것 같다. 그 중에서 한 은사자가 어두운 영과의 싸움에서 목사님의 선포로 그 어두운 영에게 물어본다. 너 언제 들어왔어? 너 왜 들어왔어? 이런 얘기를 선포하면서 물어보면 어두운 영은 그 속에서 괴로워하고 힘들어한다. 그리고 계속 선포를 하면 결국은 얘기한다. 그 얘기를 많이 한다. 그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왔다. 그리고 그 사람을 죽이고 그 가족들도 죽이기 위해서 왔다라는 얘기를 많이 한다. 요즘에 가, 가만히 우리 가족을 살펴보면 이런 생각이 든다. 아내, 아내 또한 성, 성격이 예민하다. 최근에 오월부터 설득과 권유로 교회는 나가긴 하지만 믿음이 깊지는 않는 것 같다. 이 아내는 민감한 성격이라서 뭐 기분 나쁜 얘기하면 바로바로 성기를 낸다. 그리고 사회 뉴스나 또 여러 가지 문제점을 보면 그것을 비판하고 정죄한다. 또 오늘은 우리 아들과 가게 일로 약간 언쟁이 벌어졌다. 근데 아무것도 아닌 일 같은데 성기를 많이 냈다. 화를 많이 낸다. 자꾸 상대방에게 화를 낸다. 가만히 살펴보면 목사님 얘기가 생각이 난다.
그 어두운 영이 가족을 죽인다. 가족을 다 죽, 죽이기 위해서 왔다. 이런 생각이 문득 든다. 아내가 성질 내고 화를 내므로써 아내 본인한테도 좋지 않, 않을 뿐더러 화낸 상대자, 상대편 아들도 기분이 나빠진다. 이러므로 같이 몸도 안 좋아지고 정신 상태도 안 좋아질 것이다. 이런 문제가 쌓이고 쌓이면 결국은 스트레스나 병이 들어 어두운 영이 말한 것 같이 가족이 죽게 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건, 이런 영의 지식을 아니 정말 끔찍한 일이다. 그래도 이 영의 지식을 조금씩 조금씩 알아서 내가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생각이 든다. 오직 하나님, 예수님, 성령 하나님 의지해서 우리 가족을 살려달라 매달리고 매달릴 뿐이다. 그리고 주님의 신실한 자녀로 우리 가족을 구원해 주시라는 그 믿음이 더 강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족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 가족이 어두운 영, 사탄 마귀 귀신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끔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자녀, 신실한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 가족을 도와주소서. 위대하고 위대하신 하나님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